벽 뚫고 들어갈게. 어, 제대로 안 뚫리는데? 잘 안 뚫리네. 안 부셔져. 오케이. 일단 이거 메꿔지고 하자, 메꿔지고. 오케이. 준비, 시작. 2km나 심해가, 날, 토크센! 아우, 그냥 개판 났네. 오케이. 아니, 너 피 다 달아, 아, 잠깐만. 나 피 안 달겠네, 생각해보니까. 야, 너 거기서 이제 나 달려오려고 해. 달려와. 응? 그럼, 아, 일단 피 많이 까이지. 처음부터 다시? 아니, 그러면은 처음부터 찍어야지. 잠깐만 비켜봐. 그럼 너 여기 서 있어.
나 이제 빨리 각성해. 빨리 검은 화면 띄우고 각성해야지. 그럼 나도 이제 무이템페 쓴다. 야, 가자. 나 흑섬 먼저. 야, 야, 시작해. 아, 안 나가죠. 나 흑섬을 터트려야 되는데. 아니, 나 흑섬 못 터트리고 하면은 좀 망하잖아. 이거, 이거, 그거 해야 되는데. 됐다. 코크슨! 무비 템페! 야, 시작해, 너도. 야, 빨리 이제 영역전개 써. 재밌어지겠군 하면서. 오케이, 이걸로 끝. 야, 생각보다 잘 찍지 않았어?